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시간은 필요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clears throat> 공매도
일단 DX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 된다.
포스코 DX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우리가 DX에 대해서 다들 아실 거예요.
공매도
코스피 이전 상장, 패시브 자금 들어오고 그리고 MSCI 지수 편입 예정이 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11월 rebalancing 나오죠. 이 부분 이제 어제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MSCI 지수 편입까지 11월에 이제 입각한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DX는 패시브 자금이 이중으로 들어옵니다. 이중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상승세가 가팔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통 물량이 총 주식수의 29%밖에 안 되는 품절주와 DX고요. 그리고 포스코그룹의 로봇 사업 확대, 공장 자동화 수주, 포스코그룹의 이런 공장 자동화 수주가 계속해서 지금 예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르헨티나 배터리 합작사 설립 예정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서도 DX가 실질적으로 진출해야겠죠. 수주 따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오늘도 지금 뉴스가 나왔는데 미국의 4천만 톤 리튬 매장지 맥더밋 칼데라 점토 리튬의 원천 기술을 그룹사 포스코 홀딩스 지주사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 지주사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인데 오늘자 나온 거죠. 9월 12일 2시 29분에 지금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엔 4천만 톤 가량의 리튬이 미국 네바다 북부에 지금 매장되어 있다라고 밝혔고 이 리튬의 성격은 광석 리튬이 아니라 점토 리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점토 리튬, 이 토양 리튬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추출 기술은 지금 포스코 홀딩스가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포스코 홀딩스와 MOU를 맺은 진달리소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진달리 리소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이 여기에 대한 조광권을 갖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포스코와 2월 달이죠. 2월 달에 MOU를 맺은 상황입니다. 그럼 이게 이제 본격화가 됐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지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미암아 지주사 홀딩스가 박차고 나가겠죠. 그럼 실질적으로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자체가 결국에는 DX까지 여파가 당연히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공매도 세력들의 2차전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되었는데 이거는 1차전과는 약간 다르다. 일단은 우리의 정신적 지주인 박순혁 이사님을 실질적으로 지금 세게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약간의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그래도 걸릴 것이다. 빠르면 좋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보수적으로 봤을 때 약간은 걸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포스코 DX의 실질적인 지금 이런 부분이 주가 반영에 온전하게 지금 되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 있어요. 코스피 이전 상장되고 나서 또 자금이 들어와야 되니까는 이전 상장 하나에 대한 모멘텀만 보더라도 이게 온전히 다 100% 반영이 안 됐다. 근데 지금 남아있는 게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포스코 DX 정말 오늘 급락 나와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망연자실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포스코DX 한 주라도 더 사는 이런 운동을 공매도 세력들의 1차전 때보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펼쳐야 되는데 현재 비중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지금 전략을 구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략. 박수혁 작가님도 말씀하신 게 이런 조정 장세에서는 손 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전략을 취해야 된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확정적인 매매를 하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가 지금 포스코DX 얼마 살 돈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일단 이 돈을 실질적으로 다른 종목 공략해서 확실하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겨서 나오자고요. 그리고 나서 이 수익금을 챙겨서 유통되는 주식수도 주인님들과 씨를 한번 말려보자고요. 그래서 오늘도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오전시장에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 그리고 알테오젠을 공략해서 굉장한 지금 수익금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한 주 매수할 돈밖에 없었다라고 하신 분들은 오늘 매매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돈을 지금 계속해서 확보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오늘 추가적으로 이제 한 주로 결국에는 저와 같이 단기적인 수익을 회전율 빠르게 공략을 하셔서 실질적으로 지금 10주 살 수 있는 자금을 단기적인 수익으로 저와 같이 마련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는 수익금을 빠르게 챙겨 나올 수 있는 이런 회전율이 빠른 전략을 우리가 구사해서 이번 공매도 세력들과의 전쟁 여유 있게 이런 전략 취하면서 같이 대응해 보도록 하자고요. 한 주 사기 정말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단기적인 방법 제가 두 가지 솔루션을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인데.